마음을 다스리면 불조차 차갑다. 얼어라! 나와라! 자! 달린다! 어딜 보십니까? 불타한다! 얼어라! 접근한다! 어딜 보십니까? 달린다! 차! 차! 야! 냉기의 다신데! 불어라! 놈이야! 얼어라! 검이여!
뭐야? 이렇게 강하다니!
<laughs> 겨우 그 정도 힘으로 날 끌고 가려고 했던 거야? 내가 아주 우습게 보였나 보군.
찾았다. 날개 달린 데스워커. 죽어라.
이놈! 이사벨!
얕았나. 송구합니다, 알파퀸님. 조잡한 솜씨로 눈을 더럽히게 되었군요.
<laughs> 알파퀸이라니, 정말로 멍청한 녀석이군. 저 녀석을 아직도 알파퀸이라고 생각하나?
됐다. 그만 그 입 닥쳐라. 변명은 그걸로 끝인가? 나도 대단한 실력은 아니지만 네 놈은 더욱 형편없군.
헛소리! 클론과의 전투가 아니었다면 네깟 녀석에게 당하지는 않았을 것이다. 어째서 이렇게 강한 거지? 기껏해야 원본이 가진 힘의 절반 이하만 가졌다고 들었는데.
내가 강한 게 아니야. 네 녀석이 약해 빠진 거지.
이 굴욕 언젠가 갚아주겠다. 널 반드시 붙잡아서 주인님께로 데려가겠어.
날아서 도망친 건가? 날개부터 베어낼 것을 실수했군. 실례가 많았습니다, 알파퀸님. 싸우시는 중에 끼어든 꼴이 되었군요.
누가 알파퀸이라는 거야?
아, 과격한 책망이시군요. 역시 알파퀸님, 못 막았다면 목이 날아갔을 겁니다.
다 들어놓고 뭐라는 거야? 들었잖아. 나는 알파퀸이 아니야. 알파퀸 서지수의 클론이라고.
네? 죄송합니다. 아까는 분노 때문에 머리에 피가 몰려서 미처 못 들었거든요. 정말 면목 없습니다만 클론이라면 복제인간을 말씀하시는 거죠?
저는 알파퀸님을 뵙기 위해 찾아왔는데.
그래. 너희가 찾는 진짜 알파퀸의 행방은 나도 몰라. 애쉬와 더스트의 말로는 이미 죽었다더군. 제길. 내가 살던 집도 가보고 내 아들이 다닌다던 학교에도 와봤지만 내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어. 난 서지수가 아니야. 그녀의 조잡한 클론일 뿐. 그저 그 여자의 대용품일 뿐이라고. 웃기지 마. 누가 그런 삶을 순순히 살아줄 것 같아? 그래, 어림도 없지. 유니온 놈들, 날 만든 걸 후회하게 해주겠어. 난 지금부터 유니온과 적대한다. 유니온의 클로저인 너도 마찬가지야. 다음에 만나는 대로 베어버린다.
고작 이걸로 자만할 수는 없겠지요.